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2년 주식시장이요, 너무나 좋지 않다 보니 계좌 너무나 힘든 한 해였죠. 하지만 어려운 시장에서도요, 이슈가 있어서 세력들이 지금 현재 매집이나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은 하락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지하는 이평선과 함께 거래량을 주의 깊게 보면서 눌림목 구간이라는 그곳에서 여러분들 관심을 갖는다면요, 분명 어려운 시장에서도 쉽게 주식 투자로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제약업체인 모더나가 mRNA 백신 기술로 암에도 효과가 있다라는 요런 임상 결과를 내놓자마자요, 증시에서 또다시 모더나 테마주인 파미셀의 주가가 오래간만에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 나와주고 있는 주가 모습이죠. 그래서 파미셀 가지고 있는 분들은 파미셀의 주가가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언제쯤 매도를 해야만 또다시 요런 하락을 피할 수 있는 건지 이 두 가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기술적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파미셀은 종가로 요 11,500원을 돌파를 해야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10월달부터 현재까지 3개월간 박스권 안에서만 매물이 쌓여있다 보니요, 만약에 14,500원이나 15,000원까지 상승이 나와주려면 요 11,500원의 매물 소화를 끝낸 다음 종가로 돌파를 해야만 추가적으로 14,500원에서 15,000원 가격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지속될 수 있다는 겁니다. 혹시라도요, 앞으로 코스피 지수가 2300포인트까지 하락이 나온다면요, 상승 재료가 있는 파미셀의 주가 쪽으로 유동성 수급이 더 몰리면서 11,500원 가격 또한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겠죠. 이처럼 오늘 파미셀의 주가의 상승 이유는 모더나의 mRNA 이슈 요거 한 가지 가지고만 매매를 진행하셔야죠. 이 파미셀 가지고 장기 투자해야지 요런 마음은요, 주가의 변동성이 크다 보니 아직은 시기가 아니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현재 파미셀의 주가 상승은 기업의 실적이나 펀더멘탈보다는 오로지 모더나의 mRNA로 매매를 해야만 단기로 이렇게 수익 났던 걸 지켜가면서 물리지 않고 투자를 지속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요, 세력들의 수급이 파미셀의 주가로 조금 더 추가로 들어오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요, 여러분 상승 재료가 이미 이렇게 시장에 노출되어 있다 보니 어느 날 갑자기 요런 하락, 급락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항상 염두에 두면서 매도 시점 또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매매 진행하셔야만 손실 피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요, 우리 투자자들은 내가 보유하고 있는 회사의 실적이나 내부 정보 미리 알지 못하다 보니 기술적 차트상만으로 세력들의 매도 물량을 던질 때 같이 매도하는 습관을 가져야만 주가 급락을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지금 파미셀의 주가는 단순 세력들의 요런 수급만으로 주가가 움직임이 나오는 요런 종목이다 보니요, 꼭 손절 가격하고 매도 시점을 정확히 잡으면서 매매를 진행해야겠죠.
그래서 최근 수급 기대감만으로 상승했던 이런 종목들의 주가 차트를 본다면요, 파미셀의 매도 시점을 참고할 수 있고요. 단기 하락 또한 피하면서 물리지 않고 매매를 지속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도록 실적이 아닌 최근 세력들의 수급만으로 100% 급등했던 골든 센츄리 주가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면요. 골든 센츄리 주가 역시요, 시진핑 3기 출범으로 수혜를 받을 거다, 이런 기대감만으로 세력들의 수급으로 상승이 잘 나오다가요, 11월 21일 요날이죠. 당일 시초가 가격인 751원, 요 가격을 종가로 탁 이탈하고 난 이후 고점에서 대주주 매도 물량과 함께 갑자기 344원이라는 3자 유증 발표까지 나오면서 무려 11월 22일 시초가 가격 대비 마이너스 50% 넘는 하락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 실적이 아닌 단순 세력들의 수급으로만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은요, 꼭 기술적으로 당일 시초가 가격을 중요하게 보면서 매도 시점을 잡아야만 여러분들이 요렇게 수익 났던 걸 지켜가면서 물리지 않고 투자를 지속할 수 있을 겁니다. 파미셀 주가 또한요, 6월 3일 요날이죠. 당일 시초가 가격인 15,800원, 요 가격을 이탈한 이후에는요, 최근에 8,570원, 요 저점 가격인 50% 넘는 하락이 나온 모습 최근 보여줬죠. 그래서 앞으로의 파미셀의 매매 전략은 요 11,500원을 돌파하는가, 그리고 또다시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이 두 가지를 확인하면서 비중 관리를 해야만 수익 났던 걸 지켜가면서 물리지 않고 투자를 지속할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파미셀의 주가는요, 바이오 종목이다 보니 상승 재료가 이미 시장에 노출되어 있다 보니 앞으로의 주가 변동성 크게 움직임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인 거 확인되셨죠? 그러다 보니요, 혹시 혼자 매매하면서 파미셀의 실시간 매수 매도 시점 잡는 게 어렵다, 도움을 꼭 좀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언제든 채프로 연락처로 파미셀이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오늘 저녁 바로 채프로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상담부터 해드린 다음에요, 실시간 파미셀의 매수 매도 시점 카톡방에서 기술적 분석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니요, 꼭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 언제라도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바로 도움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시장 얘기 좀 잠깐 해보겠습니다. 어제 새벽에 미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하이하면서 현재 지금 금리 인상 속도를 낮출 수 있다, 이런 기대감으로 2400포인트 근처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번 주에 미 연준에서 12월 금리 인상을 자이언트 스텝이 아닌 베이비 스텝으로 금리를 인상 결정한다면요, 코스피 시장은 내년 2월 때까지 2700포인트까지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베이비 스텝이 아닌 빅 스텝이나 혹시나 또다시 자이언트 스텝을 결정한다면요, 국내 시장은 주가 변동성이 또 커지겠죠. 그래서 연초까지 박스권 하단은 2350포인트에서 상단은 2550포인트 사이 요 박스권 안에서만 주가 움직임이 나오는 시장 연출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런 박스권 장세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만 내가 주식 투자로 쉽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건지 저 채프로 실제 계좌 직접 보여드리면서 매매하는 방법까지 쉽게 설명드려볼 텐데요. 여러분, 지금 현재 저 채프로 계좌 보시면요, 아무리 지수가 변동성이 크더라도 채프로 계좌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죠. 저는 분명 4월달부터요, 영상에서 당분간은 시장을 단타로 대응하자 말씀드리면서 4월달부터 지금 보이시는 저 채프로 계좌처럼 이런 식으로 단타 매매하면서 어려운 시장에서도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왜 지금은 단타가 꼭 필요한 시장이냐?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다 보니 그만큼 주식시장의 유동성, 즉 돈이 풍부하지 않죠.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요, 단기 유동성 수급이 종목이나 업종이나 빠르게 이동하다 보니요, 상승이 막히는 요런 흐름에서는 일단 여러분 현금 확보, 단기 수익 실현한 다음에 내가 매도한 종목이 충분히 조정을 마쳤을 때 그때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 수를 늘려가는 요런 단타 매매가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현재 시장이라는 겁니다. 제가 최근 카톡방 회원님들하고 실제 매매를 했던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여러분, 베트남 개발원은요, 세력들의 매수세만으로 800% 급등 나오다가요, 무려 4거래일 만에 고점 대비 45% 급락 나왔죠. 하지만요, 중요한 건 10월 17일 날 21선이 지켜주었다는 건 또다시 세력들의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그만큼 단기 급등 나올 가능성 많겠죠. 그래서요, 제가 단타 매매를 원하는 분들은 10월 17일 날 날짜 보이시죠? 베트남 개발원 273원 이하로 매수 진행하셔라, 이렇게 추천드리면서 무려 3거래일 만에 56% 수익 난 거 여러분 직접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에서도요, 세력들이 매집이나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단기 조정, 눌림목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관심을 꼭 갖는다면요, 분명 수익을 빠른 시간 안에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시장이 어려워도 세력들은 계속해서 시장에서 수익을 만들려고 하겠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이 매집이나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단기로 큰 수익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그럼 지금부터 단타 매매 말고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 어떻게 매매해야 되냐 설명드리면요, 여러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5월 달에 HLB 같은 종목으로 앞으로 성장성 좋으니 장투해야겠다 이런 마음 말고요, 수익 가만히 나서 62% 수익이 났다면 무조건 현금 확보, 수익 실현한 다음에 또다시 HLB가 조정 이후 매수 시그널이 나올 때 저 채프로가 처음에 1130만원으로 395주 매수했죠. 그리고 매도한 금액이 1850만원이죠. 그리고 두 번째 매수 시그널은 1860만원으로 580주 결국 1130만원으로 3140만원, 이렇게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가 지금 시장에서는 하락을 피하면서 여러분들이 수익 났던 걸 지켜가며 있는 매매 전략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요, 장기적 투자 물론 좋지만요, 지금은 단기적으로 매매를 해야만 분명 시장보다 더 높은 시장 수익 만들 수 있겠죠. 하지만 문제가요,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하고 싶은데 매수, 매도, 그리고 종목 선정까지 어려워하는 분들 많이들 계시죠. 그래서요, 제 유튜브 영상 보시고 이러한 부분이 힘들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 최프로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놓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바로 바로 최프로 카톡방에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 시장이 안 좋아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시장보다 강한 종목 무료로 카톡방에서 추천드리면서 실제 제 계좌하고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요. 나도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처럼 급등 종목 추천받으면서 단타로 안정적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최프로 연락처 상단에 보이시죠? 010-6814-5759번으로 급등이나 단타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최프로 카톡방 오늘 저녁에 바로 제가 초대해드리면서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려볼게요. 여러분들도 최프로 카톡방 입장하시면요, 카카오고 25%, 파나진 6%, EM플러스 46%, 모트렉스 23%, 한미약품 29%, 앱클론 29%, 요런 종목들, 시장보다 강한 종목들 저 최프로가 지금 당장 추천드리고 있으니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도움 요청해 주시면 바로 저 최프로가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파미셀 주가 정리할게요. 제가 앞에서 파미셀의 주가는 무엇을 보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 말씀드렸나요? 아직은 실적이 아닌 상승 재료가 나오면서 단순 세력들의 수급으로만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은 꼭 당일 시초가 가격을 중요하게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도 시점을 잡아야만 이런 하락을 피할 수 있다 라고 설명드렸죠. 파미셀 주가 또한요, 6월 3일인 시초가 가격인 15,800원, 요 가격을 이탈한 이후에는 최근에 10월 13일 8,570원, 요 저점 가격인 무려 시초가 가격 대비 마이너스 50% 넘는 하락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앞으로의 파미셀의 매매 전략은요, 요 11,500원을 종가로 돌파하는가, 그리고 또다시 추가 상승 나올 때 당일 시초가 가격을 언제쯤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이 두 가지를 확인하면서 비중 관리를 해야만 수익 났던 걸 지켜가면서 물리지 않고 투자를 지속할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파미셀의 주가는요, 바이오 종목이다 보니 이미 시장에서 상승 재료가 노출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변동성, 특히나 이번 주 다음 주 크게 움직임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요, 혹시 혼자 매매하면서 파미셀의 실시간 매수 매도 시점 잡는 게 어렵다, 도움이 꼭 좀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언제든 채프로 연락처로 파미셀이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오늘 저녁 바로 이렇게 채프로 카톡방 초대해 드리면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상담부터 해드린 다음에요, 실시간 파미셀의 매수, 매도 시점, 기술적 분석 무료로 도움 드려볼 테니까요. 꼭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바로 제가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는 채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